제가 있고 오빠는 없어.
아, 진짜?
썽, 영 없어.
<laughs> 대박.
한국인은 두 가지 있어. 진짜 여기 털 확 많거나 그거 콤플렉스를 갖고 있는 남자, 아니면 이런 거.
맞아요. 안녕하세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스물다섯 살 말리카라고 합니다.
캐나다 퀘벡에서 온 아히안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한국 온 지 지금 오 년 됐어요.
저는 팔 년이요. 배려가 많아요. 특히 여성분한테는 배려가 좀 많고 술 먹으러 갈 때도 그렇고 계단 올라갈 때 뒤에 가리고 뭐 이런 조그만 것들을 배려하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음, 앞으로 가라고. 맞아요. 아니면 도로에서 차 지나가는 데에서 무조건 남자가 쓰고. 아, 외모적으로는 또 뭐가 있을까요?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외모적으로는 다양해요. 조금 신경 많이 쓰는 거?
그런 것 같죠? 아니요, 옷 스타일. 그리고 또 그 하나 있어요. 그 냄새, 좋은 냄새. 향수뿐만 아니라 섬유유연제 있잖아요. 이런 데서 신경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깔끔한 거에 집중하는 것 같긴 해요.
맞아요.
그래서 섬유까지 하는 거를 아마 그거에 포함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머리도 항상 신경 쓰고 그래서 딱 봐도 아, 이건 한국인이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대충 대부분은 대부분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아마 뒷모습만 봐도 할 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분위기.
네, 느낌이 나서 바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음.
옷 스타일도 그렇고 자세도 그렇고 걸음도 그렇고.
자세. 이빨.
아, 이빨을 이제 마스크 벗어야지. 좀 가까운 사이인데 언니랑.
아, 지금은 안 되네.
<laughs> 네, 지금 알 수가 없네.
음. 근데 이 이빨은 약간 기본적으로는 치카치카도 많이 하고 신경 많이 쓰는 게 이빨이니까 한국인들이 약간 그 교정하든지에 관심이 많아요. 이빨 예뻐요.
그리고 또 눈썹 관리를 해요, 남자들이. 되게 깔끔해요.
아, 깔끔한 눈썹은 진짜 매력적이에요.
눈도 커지고. 맞아요.
그리고 키도 북적 중국 사람 빼고는 대부분 키 크면 한국인. <laughs> 재밌다.
한국인만 고르면 되죠.
첫 번째는 약간 일본 사람 같은데
나는 맞아요. 첫 번째는 일본 같고 가운데는 약간 베트남, 아, 나 가운데 베트남 사람 같, 아, 베트남 좀 나는 오히려 좀 한국인 같지 않나요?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음, 그러니까 헷갈릴 수 있지.
그 오른쪽 분?
그럴 수도 있죠.
이 그림이.
그 네 번째는 아닐 거야.
맞아요.
네 번째라면 난 진짜 놀라. 가운데는 한국인이라고 하고 싶은데 첫 생각했던 게 대만 사람 같았어.
맞아요. 좀
저는 첫 생각은 대만 사람 같았어. 근데 그죠?
옛날에 대만 드라마 많이 봤는데 약간 비슷하게 생긴 남자가 나왔었어요.
<laughs> 첫 번째는 근데 아니야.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닐 거야. 왜냐면 이 눈썹 스타일이 너무 이상한데?
맞아. 안경 끼는 분이 좀 입술도 한국인들이 그런 입술 없어요.
입술도 턱이 없고.
우리 남편도 조금 아, 두 번째 나 약간 한국인 같은 것 같아요.
그, 한국인일 수도 있어.
네, 한국인 같아요.
이런 코랑 입술 그리고 눈설, 어.
맞아요. 눈 약간 처진 눈.
세 번째는 처음 대만 같아 보였는데 뭐 메인이니까 뭐 한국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전 세계로서는 요즘은 약간 아시아로서 인기가 많은 남자들이 대부분 한국에서 왔기 때문에 뭐 메인이니까.
아,
근데 이거는 머리로 생각하는 거니까 비주얼로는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대만 사람 같았어요. 잘생긴 대, 대만 사람. 네 번째는 일본, 일본 사람 같아요.
근데 네 번째도 한국인처럼 생겼 생기긴 한데 몇 명이에요 혹시 한국인?
두, 두 명이라고.
두 명이요.
이 두 번째만 진짜 드릴 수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두 번째만 진짜 한국인 같고 그것 빼고는 약간 기본적인 그렇게 생겼다라는 게 없어요.
근데 네 번째 맞아요.
근데 손 봤을 때는 손 봤을 때는 어, 저는 저는 아는 사람 대부분 다 손이 커요, 한국인은.
큰 손이 한국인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두 번째, 세 번째.
어. 두 번째, 다섯 번째예요.
오! 세 번째가 대만 사람이었나? 아, 일본인이요?
어, 맞다. 일본인처럼 생겼다.
네 번째는 너무 일본 같아요. 손 자체랑 손 크기, 생긴 게 거기 눈썹이랑 코랑 입의 모양이랑 사이즈랑. 음,
저는 첫 번째랑 두 번째가 둘 다 안경 쓰고 입술 둘 다 두꺼운 분인데 입술 색깔 보면 약간 한국인 입술 색깔이 조금만 더 연해요. 어둡게 빨갛진 않아요. 그 첫 번째 분처럼 외국인보다 좀 어두운 편이지만 그렇게 완전 어둡진 않아요.
음,
근데 잘생겼어요, 나름.
네, 음.
되게 잘생겼는데? 음. 맞아요. 특히 짧은 양말에다가 짧은 바지 입어요.
양말 없는 거.
특히 바지가 너무 짧아요. 남편도 이렇게 짧게 입는데 왜 그렇게 입는지 모르겠어요.
다리가 얇아 보이고 그래요.
아, 그래요?
근,
우리나라에서 그건 약간 사이즈가 작아 보여서 늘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한국에서 짧게 입더라고요.
음, 우리도 우, 음.
그렇죠. 여자들도 막 그렇게 짧게 안 입으려고 해요.
비출 같은 거 보여주고 약간 남자답게 약간 멋있게 하려고.
아,
그래서 아마 양말을 안 신을걸?
거의 맨날 보죠.
음. 근데 대도시의 캐나다 같은 경우에도 있어요, 이런 거는.
길에서 옷에 관심이 있고 좀 다리 신경도 많이 쓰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어, 다리털도 안 보이네. 다리 밀어, 다리털도 밀었나? 오, 되게, 어, 엄청 많아요.
아, 남편이 없, 이- 있나 보다.
<laughs>
저는 제가 있고 오빠는 없어.
아, 진짜
성, 영 없어. 한국인은 두 가지 있어.
대박.
진짜 여기 털 확 많거나 그거 콤플렉스를 갖고 있는 남자, 아니면 이런 거.
맞아요.
우리 오빠는 이런데 나는 이래.
근데 저도 있는데 남, 남편이 손에 없고 별로 여기 없고 다리에 엄청 많아요 털.
많아요?
근데 여기 없네요.
어.
그리고 다리가 되게 긴 사람도 많이 봤어요. 특히 키가 큰 사람들이 다리가 되게 길어서 되게 예뻤어요.
예, 약간 아시아, 아시아권에서는 그래도 한국인이 키 큰 사람 한국이 가능성이 높다는데 그게 아마 다리가 예쁜 이유일 수도 있어요.
모델. 음,
근데 저는 상의가 더 예뻐요.
아,
왜냐하면 길어. 아시아 사람들이 다리보다는 상의가 길어서 얇아 보이고 예쁘잖아요.
<laughs>
어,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중국에도 가고 일본에도 갔는데 한국만 그렇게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냥 잘 어울려요. 근데 또 얼굴형이랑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아예 없었는데 한국에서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따라하는 것 같아요.
지금 유행이 됐어.
사람 아마 생긴 거에 따라 다른데 어떨 때는 너무 공부 잘하게 생기고 어떨 때는 되게 멋있어 보이기도 해요. 이 안경.
음.
아, 맞아요. 빨간색 불빛 맞아요.
파마 그리고 그 색깔, 빨간색 빛.
일본 같은 거엔 이거랑 이거 사이에 조금 더 오렌지빛이 있는 거를 선호하고 한국이 조금 더 어두운 거를 선호하고.
근데 이건 요즘 유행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옛날에 되게 좋아했었는데 빨간 머리 지금 많이 안 해요.
지금은 지금 많이 자연으로 돌아가서 너무 좋아요.
맞아요.
저 한국인한테 까망이 제일 예뻐.
근데 파마, 파마 되게 좋아요. 우리나라에서 파마, 남자들이 파마 안 하는데 여자들이만 가끔씩 해요.
응, 파마. 우리도.
근데 한국에서 남자들이 파마 하니까 깜짝 놀랐어요. 어? 미용실 가서 이거 둥글둥글하게 아줌마처럼 앉아있다고?
에, 외, 외모에 관심이 더 확실히 더 있으니까 남자도 여자도 둘 다 예쁜 게 좋아요, 저는.
맞아요. 저도 얼마 전에 남편한테 시켰어요.
<laughs>
파마 하라고.
어, 진짜.
되게 잘 어울려요. 너무 예뻐요. 코트 많이 입어요, 한국에서. 제가 보기에는 다른 나라들보다.
음.
그리고 이렇게 위에 올려주는 어.
목 컬러를 남자가 많이 입는 거는 확실히 한국인이 많이 봤어요.
깔끔하고 뭔가 멋있고 클래식한 것 같지만 또 뭔가 되게 변한 옷이 같기도 하고 되게 좋아요.
음. 저도 이런 옷을 오빠한테 사줘요.
맞아요.
<laughs>
저는 이제 편의점 알바도 했을 때 손님들이 자주 자주 가까이 와서 코이타 섬유유연제 냄새 나거나 아니면 향수 냄새 나니까 막 깨끗한 옷 냄새?
음. 깨끗한 냄새.
그래서 가끔씩 물어보고 싶을 정도로 뭐 쓰세요? 진짜 좋은 냄새 많이 나고 손톱도 깔끔하게 하고.
진짜. 아, 남자도 손톱 해요.
맞아요.
한국에서. 그쵸.
아, 어.
우리나라엔 이런 게 상상도 안 돼.
매니큐어 꼭 안 해도 그래도 깔끔하게 다 자르기, 자르기도 하고 그래서 생각해요.
음. 기본적으로는 근데 외모가 아닌데 목소리가 좀 낮은, 낮은 게 좀 느끼긴 해요. 저는 목소리에 좀 예민한 편이다 보니까 한국에서 발라드가 진짜 인기 많고 그렇잖아요. 왜냐면 그 한국어라는 단어가 낮은 목소리에 노래 부르는 거에 잘 맞으니까. 근데 그것 또한 약간 비슷한 거잖아요. 얘기할 때도 남자의 목소리 되게 기본적으로 많이 낮아요. 약간 깊고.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지금 저도 생각해보니까 노래도 잘 불러요. 제가 아는 남자들 거의 다 노래 잘 불러서.
음. 네, 노래방에 가면 언어를 떠나서 일본, 중국, 한국어도 알 수 있는 게 한국인이 무조건 어려운 거 맨날 해요. 중국인은 아무나 하고 술이, 메인, 술이 메인이고 한국인은 시간이 걸리고 아 이거다. 또 술을 안 시키고 물. <laughs> 일본에서는 조금 더 섞여 있는데. 예.
오늘은 우리가 한국 남자에 대한 사진을 봤어요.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